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저희 차량 소개 영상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다 더 가성비 넘치면서 좋은 점으로 갖고 있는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적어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올라오게 되면 바로바로 계약이 되는 차량 중 한 대이기도 하죠. 제 옆에 있는 현대자동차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 G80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중고차에서 가장 인기 좋은 더 온유 G80 3.5 AWD 등급입니다. 4륜입니다. 2륜이 아니라 4륜이라서 더욱더 추천 요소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22년 형식의 9만 킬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초특가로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3,890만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가성비 넘치는 더 온유 G80 차량이지 않을까 강조시켜드릴 수 있겠네요. 또 해당 차량 단순교체 단 한 건도 없는 것도 당연사일 것 같고요. 가장 인기 좋은 등급을 조합해서 패키지로 만들어낸 파퓰러 패키지는 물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와 전자제어 서스펜션 ECS가 들어감에 따라서 보다 더 좋은 주행을 느끼실 수 있는 더 온유 G80 차량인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겠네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저렴하게 안내드리는 만큼 빠르게 안내드리겠습니다. 2012년도부터 운영한 에스앤케이 모니카, 항상 가성비 좋고 좋은 매물들을 안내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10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SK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제네시스 더 온유 G80 가솔린 3.5 AWD 등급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20년 8월에 출고된 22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91,000km 유지하고 있으면서 단순 교체 단 한 건도 없는 차량이기도 하죠. 지금 좌측 하단에 성능기록부 사고 유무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단순 교체 없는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순차적으로 보험료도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음, 1인 신조, 하지만 내차 피해 이외에 134만원과 미확정 금액이 있죠. 이 미확정 금액은 저희가 보험개발원에서 조회한 결과 82만원 가격을 산정받았습니다. 즉 정리하게 되면 내차 피해 2에 200만원 상당이에요. 범퍼 교체하지 않았겠죠. 사고에 있어서 깨끗한 정보를 갖고 있는 G80 차량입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도 말씀드려볼 예정인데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3,890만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동급 매물 대비 현저히 낮은 가격인 것은 물론 옵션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기도 해요. 추천 요소가 강력합니다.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기 때문에 할부 관련 정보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7% 금리 적용, 48개월부터 84개월까지 이자 포함된 월 납입 금액을 확인하시게 된다면 보다 더 정확한 할부 구매가 가능하실 거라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해당 G80 차량 외부와 내부 상품화 상태는 물론 옵션까지 천천히 안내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G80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블랙바디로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 또한 굉장히 좋은 비주를 갖고 있는 게 G80 차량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인기를 구사하는 차량이기도 하겠죠.
후면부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기도 하는데요. 테일 램프 쪽 보시면 너무나도 멋스러운 모습 보여드리면서요. 후면부도 살짝 이렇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모습부터 천천히 줌업해서 안내해드릴 예정인데요. 라이트와 범퍼, 그릴, 본넷 유리창, 선텐 상태 천천히 앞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다 더 깔끔한 앞모습을 갖고 있는 G80 차량을 보고 오셨고요. 이제부터는 관점을 바꿔서 휠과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20인치 전용 sputtering이 잘 들어가 있죠. 휠기스 하나 없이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어요. 제네시스 라인업에 가장 잘 어울리는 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타이어 상태는 더욱 좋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도 충분히 방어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추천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제부터는 전체적인 측면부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블랙 body인 만큼 널찍한 측면부인 만큼 보다 더 상품화 작업에 신경을 썼는데요. 깔끔한 측면부는 물론 뒤 휀다 뒷범퍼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천천히 안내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보여드릴게요. 바로 줌업해서 보여드리자면 뒷유리창과 선텐, 트렁크 상단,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와 후미등이 들어가는 하단부까지 전체적인 후면부 굉장히 양호하고 좋은 모습이라는 것을 체크해드리고자 하고요. 당연지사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파워 트렁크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G80 차량 적재함도 굉장히 널찍하고 깔끔한 차량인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겠죠. 이어서 도어 안쪽도 체크해보고자 하겠습니다. 깔끔한 상태의 도어 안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도어 손잡이와 메모리 시트, 윈도우 컨트롤러, 전체적인 도어 안쪽 굉장히 양호한 모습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하단에 있는 스피커 부분도 굉장히 좋은 모습이죠. 도어 안쪽 고급스럽고요. 깔끔합니다. 내부 좌측도 천천히 줌업해서 안내해드릴 예정이에요. 상단에 있는 송풍구와 하단 보시게 되면 auto stop off, 차선 이탈 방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과 파워 트렁크 옵션도 꼼꼼하게 체크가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전체적으로 1열 시트 상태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들어감에 따라서 시트 디자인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다가오기도 하죠. 말씀드리는 와중 운전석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양호하고 좋은 모습입니다. 당연지사 전동 시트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동승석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고자 해요. 사실 동승석 시트 상태는 사용감이 없습니다. 너무나도 양호하죠? 깔끔하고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동승석에서도 전동 시트 옵션을 참고가 가능한 G80 차량의 1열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어서 2열에 대한 도어 안쪽도 체크해보고자 하는데요. 수동식 커튼 옵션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 checking해드리고요. 깔끔한 도어 안쪽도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전체적인 2열에 대한 공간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널찍한 legroom과 헤드룸을 확인할 수 있는 게 G80 차량이기도 하고요. 2열에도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들어감에 따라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시트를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중간에는 팔걸이 겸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장치와 열선 시트, 이어서 뒷좌석 커튼 버튼도 보이기도 하고요. 앞쪽을 보게 되면 송풍구와 공조하츠 컨트롤러가 독립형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것도 2열의 장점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 핸들도 보겠습니다. 역시나 제네시스 엠블럼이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급스럽게 다가오는 핸들이기도 하고요. 좌측 우측 핸들 리모컨 버튼도 굉장히 양호할 뿐더러 드라이브 관련 adaptive cruise control 버튼들도 우측 핸들 리모컨 버튼에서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전체적으로 핸들 상태 충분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어서 계기판도 볼게요. 풀 클러스터 계기판으로서 비주얼, 시인성 다 잡았고요. 우측 하단에 시크릿은 물론 후측방 모니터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계기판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기도 해요. 또한 해당 차량은 드라이브 모드마다 바뀌는 계기판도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스포츠 모드가 역시나 비주얼 좀 좋게 다가오네요. 전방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자 하고요. 관점을 바꿔서 센터 fascia 보겠습니다. 가로로 길쭉한 디스플레이 창, 굉장히 럭셔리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터치도 됩니다. 또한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좋기 때문에 이렇게 스크롤도 쭉쭉 넘기고요. 제네시스 커넥트 옵션도 있기 때문에 원격 시동도 충분히 가능한 옵션이기도 하죠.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옵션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하단에 있는 송풍구는 어두워서 라이트를 켜서 보게 되면 굉장히 크랙 없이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는 것도 체크해드릴 수 있을 뿐더러 중단 센터 fascia 보게 되면 미디어 트립이 상단에 있고요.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진 공조하츠 컨트롤러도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공기청정기와 핸들 열선까지 다 checking이 가능하고요. 센터 터널 앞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도 존재하는 차량이기도 하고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는 물론 다이얼 형식으로 이루어진 기어 변속기도 더욱더 고급스럽게 다가오는 차량입니다. 우측에는 컵홀더도 잘 있고요. 하단에는 주차 조환 장치와 드라이브 모드 select 버튼을 확인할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요. 럭셔리한 디자인으로 이루어진 G80 차량 내부를 보고 오셨습니다. 상단 이어서 안내해드리면요. 블랙박스까지 매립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매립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위를 보게 되면 뒷좌석 커튼 버튼과 제네시스 커넥트 옵션, 이어서 하이패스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해드릴게요. 여기까지 제네시스 더 올 뉴 G80 차량이었습니다. 나가서 돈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더 올뉴 G80 3.5 AWD 등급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22년 형식이 9만 킬로, 굉장히 좋은 스펙 갖고 있을 뿐더러 3,890만원이라는 4천만원이 넘지 않은 가격이기 때문에 더욱더 추천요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옵션들로 구성이 된 패키지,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G80 차량에, 적어도 제네시스 차량에 파퓰러 패키지가 있고 없고 차이가 어마어마한 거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ECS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감에 따라서 보다 더 좋은 주행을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내부의 디자인 보다 더 신경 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도 들어감에 따라서 많은 분들이 찾던 차량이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렇게 추천 요소가 강력한 해당 차량 3890만원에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스펙과 가격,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관련 자료 확인해 주셔서 보다 더 정확한 중고차 구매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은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내 말씀 하나 더 드릴게요. 저희 에스앤케이 모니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게 되신다면 해당 G80 차량처럼 가성비 넘치면서 좋은 차량을 매일매일 소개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